12장 2절 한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구약성경 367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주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코로나19 때문은 아니겠지만은 코로나19로 많은 교회들이 비어가는 모습들을 보게 되고, 장로님의 말씀대로 주일학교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고, 그래서 많은 이들이 염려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또 한편에는 우리가 이것을 막는다고 해서 막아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원한다고 해서 원하는 대로 다 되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코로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알과 쭉정이를 갈아낸다면은 얼마나 쭉정이를 이 교회에서, 각 교회에서 빼어낼지 모르는 것이고, 그렇게 크게 성장하며 웅장했던 교회들이 점점 줄어들고 자리가 빈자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반면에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들에게 코로나19가 종말이 아니라면은 다시 한번 우리들의 믿음을 점검하며 바로 세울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조가 오래되고 또 모태신앙이라고 지닌 분들 중에는 가끔씩 우리가 보면은 믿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심지어는 교회를 떠나는 이들도 우리는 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건실했던 믿음의 사람이 어느 날 무너지고 사라지고 교회를 떠나는 일들, 왜 그랬겠는가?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주일학교로부터 성장해가지고 집사와 장로까지 되어지고 집사와 권사가 되어지는 그런 크리스찬이 있는가 하면은 정말 열심히 하던 그가, 아, 저 사람은 권사감이야, 장로감이야 하는 이가 어느 순간 교회를 버리고 나아가버리고 또 다른 교회로 간 것도 아니고 신앙을 떠나버리고 그리스도를 버리는 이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흔들어지고 무너지고 또한 약해지는 것일까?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매주일 교회에 출석하는 것으로 자신의 신앙이 완전해졌거나 또한 물질을 드리고 섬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숙한 경지에 이르렀다고 감히 말할 수 있을까? 외적인 신앙의 열심만큼 우리는 마음으로 내적으로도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우리가 주를 전하고 말한다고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돌아보면은 그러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 여기 서 있는 저에게 더욱 지탄의 말씀이 아닌가 생각해 볼 때에 부끄럽기 그지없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우리의 믿음을 바로 지켜나가는 것은 주일날 예배 한 번이 아니라 날마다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고 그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정녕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과연 어떤 분인가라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아쉽고 필요할 때 나에게 도움을 주고 나를 도와주는, 그리고 나와 함께 협력해주는 그런 시종이나 돕는 그런 제공자일까? 그러지 않으면 무엇 무엇 하라, 무엇 무엇 하지 말라고 하는 우리를 엄히 경계하고 바라보는 그런 무서운 분이실까? 과연 예수 그리스도는 나에게 어떤 분인가 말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는 각자 예수 그리스도를 돌아봐야 하고 그분을 내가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그 이름, 주라는 단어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 주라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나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가 나의 주인이냐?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에게 특별 계시로 예수님을 믿게 해주고 깨닫게 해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이십니까? 우리 신앙의 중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이십니까? 성경의 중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이 세상에 우리를 위하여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심판하실 분이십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것입니다. 예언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메시아가 오실 거라고, 우리의 메시아는 이런 분이라고 성경의 각 선지자들과 많은 주의 사람들을 통하여 그것을 예표하고 보여주기도 하고 예언하기도 하고 상상하게끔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바로 그 메시아, 오시기로 약속한 언약의 실체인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음을 증거하고 그분이 실제로 사람들과 함께 교제하고 나누고 또한 그들과 함께한 후에 담대함을 주었으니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는 역사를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생명의 주이심을 말씀하면서 그 그리스도를 섬기고 살아가게 해주셨습니다.
바로 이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 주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겨야 할 것입니다. 영접한 자는 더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야 할 것이고, 그러지 못한 자는 봉사가 문제가 아니고 예배가 문제가 아니고 먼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임을 고백하는 고백이 우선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전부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전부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고서는 다 헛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가끔은 아니죠. 어쩌다가 한 번씩은 이런 실수를 여러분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막 마트에 가서 물건을 사러 막 갔어요. 열심히 물건을 골라가지고 잔뜩 수레에 끌고 가서 계산하려고 딱 하는데, 뭐요? 돈이 없어요. 안 가져왔어요. 물론 잘하는 사람들은 외상도 되지만 요즘에 외상이 잘 안 되잖아요. 카드든지 뭐 없으면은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다시 놔두고 가야 돼요. 돈 주지 않으면 그건 내 것이 아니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심령은 예수님께서 피값으로 산 존재가 될 수 있고 예수님의 소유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것이 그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어지고 그리스도가 나의 주임을 고백할 때 바로 그가 나의 메시아가 되고 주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 우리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의 신앙을 흔들리지 않으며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우리의 순종하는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항상 우리가 순종하고 따라야 할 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태복음 7장 21절에 나오죠. 읽어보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의 주의 뜻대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는 나왔는데 예배는 드리는데 밖에 나가서는 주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한다면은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 섬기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행해야 그분이 나의 주이심을 우리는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순종하며 따르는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그분을 유일한 주인으로 따라야 합니다. 유일한 주인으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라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도 말하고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이 주라는 단어 과연 누구를 의미하는 것이냐? 당시에는요, 노예 제도가 있었을 때의 이야기를 비유로 들면 더 쉽게 여러분 알 겁니다. 노예에게 있어서 주라는 단어는요, 바로 자기의 생사 여건을, 자기의 생사에 죽고 살고 자기가 어디에 가고 온전해질 수 있고 못 살게 수 있고 힘들 수 있는 이런 모든 권한을 가진 분이 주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예는 오직 자신의 주인을 위하여 절대 순종해야 합니다. 다른 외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서도 결코 안 됩니다. 오직 그의 주인은 하나, 자기를 돈으로 사고 산 그 사람이 그의 주인인 것입니다. 유일한 상전만이 있을 뿐이지 다른 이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원의 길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그랬습니다. 진정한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주인으로 섬기고 따라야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단순히 입술로만 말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른 이가 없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교리를 따라서도 아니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이 없음을 기억하십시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우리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주인으로 섬기고 따르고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유일한 주인으로 섬기는 또 하나의 모습, 순종하고 따르는 또 하나의 모습은 그분을 우선에 두는 것입니다. 우선에 둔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내가 꿈꾸고 있는 것, 나라는 존재를 예수님 다음으로 밀어놓는 것입니다. 때로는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못하면 예수님을 우선에 둘 수 없고 최고로 모실 수 없고 주인으로 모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최고의 자리에 놓기 위해서는 나 자신을 부인해야 됩니다. 나는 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산신바 된 존재라고 말입니다. 자기 부인이 없이는 그리스도를 나의 삶의 유일한 주인으로 최상의 주로 섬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세상의 목사님 말씀이 조금은 너무 강하네요. 조금 느슨하게 말하면 안 될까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왜? 나도 그렇게 살고 싶으니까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 안 합니다. 오직 주 한 분 외에는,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가 순종하고 섬길 이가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동신교회가 나의 직업장이고 직장이라면은, 물론 외적으로 말할 수 있지만은 진정한 직장이라면은 저는 느슨하게 말할 수 있어요. 와서 일하고 그냥 좋게 말하고 가면 되니까요. 그런데 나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잘못 전하면은 주님 앞에서 나는 책망받습니다. 또 여러분도 잘못 들었고 잘못 갔기 때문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핑계댈 조차도 없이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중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항상 순종하고 따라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순종하고 따르는 일에 있어서 우리는 그분을 유일한 주로 섬겨야 할 것이고 또한 우리의 최선에 놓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고집과 판단과 개성과 심지어 나의 꿈마저도 내려놓고 포기할 수 있는 것이 우리 주님을 따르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주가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항상 순종하시며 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은 항상 믿고 의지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은 요한복음 11장 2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이르되 주여 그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고백은요, 마르다의 고백인데 처음부터 마르다가 이러지 않았어요. 예, 우리 오라비가 살아날 것을 저도 믿어요. 성경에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그가 지식적으로 고백했을 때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자 마르다는 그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신앙에 고백합니다. 맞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라고 믿어야 됩니까? 돈 주는 분으로 믿어야 합니까? 내 건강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분으로 믿어야 합니까? 나의 조건을 막아줄 수 있는 보호자로 믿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구원하고 마지막 심판 때에 나를 책임져 주실 구세주로 책임져 주실 분으로 우리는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 아니면은 여러분, 내가 편안하고 싶으면은 대통령 보좌관 밑에 가십시오. 내가 먹고 잘 살고 싶으면은 돈 많은 부자에게 아양 떠시면 됩니다. 내가 건강하고 싶으면은 정말 헬스장 사장하고 잘 사귀어가지고 30분이라도 시간을 공짜로 가서 좀 운동할 수 있고 좀 케어해달라고 해서 운동하면 돼요.
그러니까 교회 나오면서 내가 건강한 운동 잘하고 튼튼한 사람으로 되기를 요청하는 마음 버리지는 말되 그것이 중심이 돼서는 안 됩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고 보호받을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우선이 돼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임을 믿는, 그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되 유일한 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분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는 우리에게 놀라운 것으로 적용됩니다. 우리의 죄의 신분을 의인의 신분으로 바꿨습니다. 진노의 자식을 사랑의 자녀로 바뀌어줬습니다. 멸망받을 존재를 새 소망으로 새 삶으로 거듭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께서 이처럼 절망에서 십자가에 우리들을 간구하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들은 이 시간에 있을 이유도 없을 뿐만 아니라 찬양에도 의미가 없지요. 정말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피와 물을 쏟아 부으심으로 죽음의 운명에 놓인 우리를 건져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당신의 소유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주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고 체험하고 유일한 구주로 고백하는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이 되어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잘 알고 있는 우리 갈라디아서 2장 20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 모를 때는 예수님이 훌륭한 분으로 알았습니다. 저 절에 가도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인용하고 외치고 훌륭한 지도자이고 훌륭한 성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분이 나를 구원하고 마지막에 책임져 주실 구원자로는 믿지 않고 있어요. 저 암흑의 세계에 들어가도 때로는 자기의 조직의 부하들을 훈계할 때도 성경을 가지고 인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성경을 인용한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느냐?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처럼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음에 확신하며 고백하는 우리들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분을 최우선에 둔 우리의 삶의 고백이 이 바울의 고백처럼 정말로 이제는 하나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우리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근거가 되어주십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몬의 고백이 있죠. 요한복음 6장 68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아멘.
아멘.
여러분, 주의 말씀이 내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로 갑니다. 그분이 우리가 영생의 역사를 이루시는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 외에는 다른 데로 갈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던 베드로가 어떻게 했죠? 부인하고 저주하고 그랬어요. 왜? 알았는데 영적으로 믿음으로 꽉 준비 못한 겁니다. 눈앞에 육신적인 것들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목사님, 이번 주에는 꼭 나갈게요. 예, 코로나 좀 풀리면 반드시, 목사님 이 일을 하고 나면 반드시 해결되어졌는데도, 지나갔는데도, 풀려졌는데도 여전히 있어요. 할 것 같았는데 베드로처럼 그 눈앞에 딱 오니까 결단력이 흐려지는 것입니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던 베드로가 성령의 감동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얻게 되었을 때 나가 외치고 담대해졌고 감옥에 갇혀서도 부인하지 않았고 마지막에는 내 눈으로는 보지 못했지만 역사에 의하면 거꾸로 내가 주님처럼 돌아갈 수 없어 거꾸로 십자가에 죽었다고 순교했습니다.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을 알았기 때문에 그가 나의 주를 알고 유일한 구주로 내 앞에 모셨고 정말 그가 생명의 근원이심을 고백한 것을 이제는 지식이 아니라 마음으로 영으로 고백했기에 그가 그렇게 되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결코 우리가 생명과 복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그분만이 우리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야 할 근거가 바로 우리의 유일한 생명이요 영생이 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데 가지 마십시오. 또 우리 불교에 있는 그 석가나 마호메트나 뭐 여호와 증인이 말하는 그들의 여호와나 뭐 다 동일해. 그러니까 상관없어. 어디에 가든지 다 하나님에게 있어. 요즘에 WCC 같은 그런 단체들, 우리 기독교 중에 개신교 중에 보수주의자들은 반대합니다. 왜? WCC는 모든 범신론이에요. 모든 종교가 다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다. 그가 누구냐? 각자가 주장하는 신이거든요. 기독교는 하나님, 한쪽에 마호메트, 하나에게는 불교. 그게 어떻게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될 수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의 죽음의 문제를 논할 수 있고 판가름할 수 있고 결정질 수 있는 권한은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생명이 없는 것, 양식이 아닌 것들에게 위하여서 우리가 나가지 말고 거기에 무릎 꿇지 말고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순종하고 섬기고 그리고 믿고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주이신 그분을 위해서는 우리는 바로 항상 찬양하고 경배하는 삶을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고 가는 이 예배 장소, 이 시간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 어디서나 찬송도 듣고 고백도 하시고 말씀도 읽으시고 찬양을 틀어놓으시고 하는 모습들 말입니다. 제가 태어날 때는 그런 게 없었을 거예요. 태교 음악이라는 게 제가 태어날 때는 없었어요. 제가 아버지가 될 즈음에 태교 음악이라는 것이 막 테이프로, 요즘에는 CD, 요즘에는 MP3 유심에다 딱 넣어서 주잖아요. 그때는 테이프에다 그렇게 팔았어요. 그래서 찬송가라든지 좋은 음악이라든지 막 들려줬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태어날 땐 그런 태교 음악은 없었어도 태교의 룰이 있었어요. 야, 나쁜 거 먹지 마. 나쁜 생각하지 마. 좋은 생각해. 아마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그렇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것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좌우해주고 아름답게 해주고 또 그 성품을 멋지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내가 그리스도인이고 아름다운 모습은 주님을 찬양하는 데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이게 출산한 가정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왔는데 아이가 보니까 얼마나 귀엽고 얼마나 그냥 솔직히 그냥 한번 꽉 하고 한번 뽀뽀해주고 싶었어요. 근데 요즘 코로나라 함부로 못하고 그냥 이렇게 손만 만져주고 야, 손가락이 6개 아니라고 시어머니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권면하고 했냐면 말씀의 종류를 쭉 했지만은 꼭 이 아이 앞에 엄마 아빠가 기도하는 모습, 찬송하는 모습 보여주고 들려주라고. 그러면 이 아이가 그렇게 자랄 것이라고. 왜 그렇게 말을 할까요? 그 아이가 좋은 아이로 믿음으로 바르게 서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 어릴 적부터 그것이 평생을 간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우리의 일상의 삶이 주일만 예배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 가서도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도 직장에서도 직업의 사업장 속에서도 우리가 찬양하고 말씀을 보고 삶을 누릴 때, 그것을 보여줄 때 바로 이것이 진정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모습이 아니겠느냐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찬양의 대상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11장 36절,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돌아간다고 그랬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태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주 예수여 어서 오소서. 아멘. 앞에 태자와 멘자, 성경의 시작과 끝, 알파와 오메가. 바로 이것은 시작이고 끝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만물을 주관자이시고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시고 그 피조물을 통하여 찬양받으실, 영광을 받으실 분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은 그분이 순결하고 고귀한 인격을 가진 분으로서 우리가 존경받아야 마땅한 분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은 피조물이고 또한 찬양을 받으실 분이 여호와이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우리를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것은 구속의 대업을 이루심으로써 구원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우리의 찬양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그리고 경배의 대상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만 찬양하십시오. 다른 이는 우리의 찬양할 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의 주입니다. 그 때문에 그 구원의 주를 우리는 예수님만 찬양하고 예수님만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십니다. 다른 신은 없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만한 다른 신은 없습니다. 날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우리가 합당히 그에게 찬양을 드려야 하고 우리를 통하여 찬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의 대상으로 섬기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한다고 말씀하셨으니 멈추지 마시고 영원히 주와 함께 하십시오. 내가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를 영접하는 순간 여러분 혼자가 아닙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방황하고 고통당하고 어려울 때 내가 외면당하고 무너질 것 같아도 날 구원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고난이나 그 고통이나 그 절박함 속에서 하나님의 때에 따라서 우리에게 이끌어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보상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탄식뿐만 아니라 숨은 표정까지 넉넉히 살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식 때문에 고통을 당합니까? 가정의 가족들 때문에 아픔을 당합니까? 내 사업이나 물질 때문에 어려움을 당합니까? 그런 속에서 주를 아리고 주를 찬양하십시오. 그러면은 주께서 우리에게 그 절망에서 위로해 주시고 그 궁핍함에서 우리를 일으켜 주실 것이고 그 죄 많은 우리에게 긍휼로 우리를 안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마땅히 우리와 함께 하실 그리스도가 계심을 믿고 그분을 섬기시고 그분을 따르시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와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을 주로 여김은 그분이 우리의 모두의 유일한 믿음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실 메시아, 오신 실체인 그리스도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고 섬기고 있으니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야 할 것입니다. 오직 그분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만을 찬양하고 그분만을 경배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반드시 심판주로 주님이 오실 때에 내가 주님 말을 순종하고 믿고 찬양하고 살아왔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오늘 말씀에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섬기는 삶을 이어가게 하시고 이제 마음만 뜨거운 것이 아니라 내 영으로도 고백하는, 그래서 진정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제 주 오실 때까지 주님을 순종하고 믿고 찬양하는 삶을 이어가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